안녕하세요. NH투자증권 한정희입니다. 오늘은 팔월 포커스 상품 중 하나인 타임폴리오 글로벌 우주테크 앤 방산 액티브 이티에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또 이스라엘 하마스 분쟁, 그리고 대만을 둘러싼 미국과 중국의 군사적 긴장까지 어, 불안정한 국제 정세가 지속되면서 각국은 방위비 예산을 늘리고 있습니다. 매년 국가별 국방비 연감 자료를 발간하는 스웨덴 정부의 외교정책연구소에 따르면 전쟁 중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물론이고 폴란드, 핀란드, 덴마크, 독일, 프랑스 등 주변의 유럽 국가들도 이천이십이 년 대비 이천이십삼 년 군사 비용을 크게 늘렸습니다. 전, 세, 전 세계의 국방비 금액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를 지출하고 있어서, 어, 글로벌 방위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국가인 미국은 현재 트럼프의 피격, 또 바이든의 사퇴, 그리고 해리스의 등판, 또한 민-, 민주당의 결집에 이르는 대선의 격변을 겪고 있습니다. 아직 누가 차기 미국 대통령이 될지 모르지만, 어, 만약에 트럼프가 재집권에 성공하게 되면 미국의 자국 우선주의에 입각해서 미국이 그동안 수행했던 소위 글로벌 경찰 역할에서 한 발 물러서게 되면서, 어, 각국은 자주 국방에 더 많은 비용을 써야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어, 또한 이는 그 방산을 수출하는 기업들에게는 큰 기회 요인입니다. 그동안 자국 방위를 위한 내수 판매 중심이었던 우리나라의 방산 기업들은 이제 해외로 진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대표적인 예로 방산 기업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루마니아에 일조 삼천억 원의 케이나인 자주포 등 수출 계약을, 어, 체결하면서 해외 수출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어, 글로벌 각국의 국방 비용이 늘, 늘어나고 있는 현 시기에 우리나라의 첨단 기술과 특유의 성실함으로 품질, 가격, 납기 경쟁력을 갖춘 K방산 기업들이 부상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이에 따라서 K방산 기업들의 주가도 상승 중입니다. 우주항공 분야는 주로 안, 안보와 군사 목적으로 국가가 주도해온 사업이 많았지만, 어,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점차 민간 기업이 주도하는 뉴 스페이스 시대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해당 기업들에 대한 투자도 활발해지고 있고요. 어, 이천십칠 년 일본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 X사에서 발사체를 재사용하는 데 성공하면서, 어, 발사 비용이 획기적으로 낮아졌고요. 또 이에 따라서 우주로 발사체를 쏘아 올리는 횟수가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특히 다양한 상업적 활용이 가능한 저궤도 소형 위성을 대상으로 한 위성 제작, 또 위성을 활용한 통신 서비스 제공, 또 이 관련 산업들의 성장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고요. 또 전 세계 지정학적 리스크 고조가 되면서, 어, 국가 방어용 로켓 시장 역시 활발하게 성장 중입니다.
우주, 항공, 방위 산업은 모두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 우주산업은 우주선, 위성, 우주탐사와 관련되어 있고요. 또 항공산업은 민간과 군용 항공기 설계, 또 제작, 유지보수, 또한 방산은 무기, 장비, 기술을 개발하고 생산합니다. 또 미사일, 전투기, 레이더 시스템 등은 세 분야 모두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들을 합해서 우주항공방산이라고도 부르고요. 각 분야의 주요 기업들도 서로 중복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대표적인 우주항공방산 관련 투자 상품에 어떤 것이 있을까요? 타임폴리오 글로벌 우주테크 앤 방산 액티브 이티에프는 우주산업과 방위산업을 주도하고 있는 글로벌 대표 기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어, 보통 패시브로 운용되는 이티에프하고 다르게 해당 상품은 접근성이 어렵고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우주 방산 기업 주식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액티브로 운용됩니다. 보유 상위 종목으로는, 어, 미사일, 레이더, 항공기, 엔진, 통신 장비 등을 생산하는 미국의 다국적 항공우주 방위기업 레이시온 테크놀로지, 또 국내 대표적인 방위산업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또 군용기 사업과 군사 무기 제-, 기술을 제공하고 있는 미국의 록히드 마틴 등 글로벌 우주항공 방산 기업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세계 안보 불안, 우주항공 방산 기업에는 수혜에 대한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어, 더 자세한 내용은 NH투자증권 앱에 들어가셔서 주식, 투자 정보, 투자 컨텐츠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